미스터트롯에서 최종 탑세븐이 확정되고 이제 결승전을 앞두고 있어 누가 제이 대 미스터트롯 진이 될지 시청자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는데요. 준결승에서 보았듯이 문자투표에서 정말 예상치 못한 드라마 같은 반전 결과로 순위가 요동치고 있습니다. 특히 탑세븐 중 마스터 점수 꼴찌의 진해성의 반전 드라마가 모두를 놀라게 했는데요. 이런 가운데 일부 마스터들이 진해성 끌어내리기가 너무 티난다는 팬들의 지적이 있어 그 내막을 알아보았습니다. 순위 발표에서 십 위였던 진해성이 실시간 문자투표에서 이십만 구천칠백십사 표를 얻으면서 최종 사 위로 발표되는 순간 일부 마스터들의 놀라운 표정 변화가 포착되었는데요. 영상 분량도 적고 편집도 이상한 것만 보여주더니 마스터들의 표정조차도 관리가 안 되니까 이건 좀 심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번 미스터트롯 시즌투는 묵직하게 서서 정통 트로트만을 고집하던 진해성이 발라드와 댄스 등 새로움에 적응하며 다양한 변신을 시도하고 있는데 그런 진해성의 장점을 보지 못하고 마스터들 평가에 부정적으로 작용하는 게 아닌가. 프로그램이 트로트 끝판왕을 잘 활용하지 못했다는 점에 조금 아쉽습니다. 한편 다음 주 결승전은 실시간 문자투표 비중이 더 늘어나게 되는데요. 승패를 좌우하는 문자투표로 인해 준결승처럼 뒤집히는 결과가 또 재현될 듯합니다. 진해성 님은 결승전 인생곡 미션에서 나훈아 님의 연정을 선곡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. 곡 해석력도 좋고 트롯의 맛을 잘 살리는 실력자인 만큼 연정으로 점수를 안 주는 마스터들과는 다르게 시청자들의 귀가 많이 열려 있어서 문자투표 점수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